네. 아, 비었어요. 이어있는 문정현 골밑 득점. 네. 한호빈 선수가 쓰러져 있었습니다. 하윤기는 빈 곳을 찾아서 뺀다.
아, 완벽한 선수. 네.
어, 이렇게.
저는 이 쿼터에서 승부가 좀 갈렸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거기서 소중한 득점들, 쉬운 득점들을 차곡차곡 쌓아가서 그때가 승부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아, 저는 초반에 희원 형이 삼 점 세 번 꽂았을 때부터 거기서 끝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그러면 어떠, 어땠던 것 같아요?
어, 그냥 요즘 잘 적응도 안 되고 그래서 열심히 뛰고 하나 보탬이 되자 했는데 운 좋게 리바운드가 많이 좋아서 putback 득점 한 것 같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뛰어야, 될, 뛰어야 될 것 같아요.
어, 확실히 제가 좀 긴장을 처음에 하는 편인데 네. 희원이 형이 삼 점으로 벌려주니까 저도 긴장이 풀리면서 몸도 가볍게 뭐 마음 편히 뛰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 팀원들도 다 몸이 가벼워진 상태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오늘 경기를 이제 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.
해주신다면 어떠, 어땠을까요?
어, 일단 성우 형이랑 제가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성우 형도 이제 저를 많이 봐주고 워낙 센스가 좋은 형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필요한 것만 말하면 성우 형이 바로바로 들어주고 경기 때 그게 나와서 정말 저랑 잘 맞는 형이라고 생각합니다.
보고 싶어요.
뭐 두 자리 득점했다고 뭐 잘했다고 하기 저 입으로 그렇고요. 뭐 그냥 계속 팀의 보탬이 되면 좋겠어요. 뭐 수비적으로도 안 틀리고 공격적으로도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그 이제 추운 날씨에도 어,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저희 힘이 돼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경기 많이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문정현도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케이티 많이 좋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